여러분들 여긴 청평인데요. 너무 풍경이 좋은 것 같아요. 여러분 여긴 남양주 카페인데요. 평내호평역 쪽에 있어요. 여기 들어가시면 이렇게 케이크들 있고요. 가격도 비싸진 않은 것 같아요.
세팅을 먼저 아닌가?
아니야, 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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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해.
내 거야. 그게 내 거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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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? 응, 잠깐 색을 섞자.
여러분 이거는 초코 롤케이크랑 블루베리 요거트 케이크이고요.
백.
<laughs> 얼탱이가 없네.
너무하나.
얼탱이 없네. 이거는 서비스로 주셨고,
이게, 이게, 이게. 어, 좋아. 좋아. 잠시.
이게 밀크티 라떼 핫.
어떻게 잠? 어, 잠시만. 저 잠, 사진, 사진, 사진.
응, 응.
아니, 잠깐만, 사진, 사진.
하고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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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.
아, 사진. <laughs> 미안해요.
알았어.
잠시만요.
난리 났네, 난리 났어.
아, 미안해요, 미안해요. 어, 어떻게 해야 이쁠까?
이게 밀크티 라떼고, 아이스
대강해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메리카노. 이거는, 아, 이게 뭐였지? 에이, 스무디, 블루베리, 아, 키위, 키위, 키위 스무디.
어? 키위, 키위 스무디. 자기가 시켜놓고 몰라, 기억을 못해.
치워, 이거 치워.
이렇게. 근데 가격도 저렴해요. 한 이만 삼천 원 정도 나왔어요. 여러분들 여기는 평내호평인데 저희 이제 즉석 떡볶이 먹으러 가고 있어요. 평내호평 맛있는 떡볶이 집인데 저희는 이제 이렇게 시키려고요.
맛있겠다.
하나 더 추가할 수도 있어요. 잠깐만.
이렇게 있어요. 저희는 고추장 떡볶이 삼 인분이랑 삼 인분이랑 계란이랑 납작만두, 치즈볶음밥
일단, 일단. 이렇게 하나는.
먹으려고요.
수저 세팅 플리즈.
아.
어, 그래서
이것도 다 거기에 같이 올리는 거야?
어. 여러분들 저희가 여기가 고추장 짜장 떡볶이가 맛있다고 해서 그거를 시키려고 했는데
아, 감사합니다.
잘못 시켰어요. 고추장 떡볶이인 줄 알고. 어때? 맛있어?
응. 응. 더 쫄긴 해야 돼.
음.
음, 그건 좀 쫄, 쫄아야겠다.
더 쫄아야 돼. 그래서. 응.
아, 더 쫄아야겠다.
응.
음.
덜 익었네.
음, 확 쫄아야 돼.
음료수는 안 시키나요, 여러분?
여기는 알앤비라는 데고
먹고 싶다.
맛이, 맛있어요.
사장님이 알앤비 소울이 담겨 있으신 분입니다.
그러, 그러다 악플 달려. <laughs> 맛있어요, 여러분들.
맛있다. 여러분 눌러붙고
먹어, 먹어. 괜찮아, 먹어. 아, 눌러붙으라고?
<coughs> 누룽지 누룽지.
아, 그래, 그래.
위에만 긁어 먹어.
먹어?
음, 음.
먹어, 먹어?
위에 위에 위에. 살짝.
갑자기 노래방 가고 싶어짐.
더 줄일까? 더 줄일까?
노래, 어, 나도 노래방. 나 노래 부르러 가야지.
나 그럼 먼저 갈게.
블루투스
혼자 불러야겠다.
여러분들 진짜 맛있어요.
마이크 하나 사고 가. 그지?
근데 우리 집은 도움이.
이거 평내호평 사시는 분들 여기 꼭 와보세요. 맛있어요.
아, 저 진라면 너무 감성 파괴.
떡볶이 먹고 베라 왔거든요?
민트 초코.
저희 민트 초코랑 어, 이거 새로, 새로운 맛 오레오 치즈 케이크인가?
숟가락 네 개.
그거랑 이거 엄마는 외계인. 야, 먹어도 돼?
안 돼요. 잠시만요.
이렇게 파인트로 시켰어요. 칠천이백 원. 이거, 이거 신메뉴 한번 먹어볼게요.
칠천이백 원.
리뷰, 리뷰. 어머, 내 충전.
이렇게.
나, 나도 신메뉴.
아, 이거 달긴 한데 진짜 맛있다.
이거 이름이 뭐야?
오레오 뭐 카라멜?
음.
어때? 아, 이거 아직 안 먹었지?
음.
여기 있다, 있다.
맛있네.
구 퍼센트 남았어.
음.
있을까? 오, 있다, 있다.
야야야야, 니네, 너네 뺨대.
저희는 이제 가고 있어요. 왜, 왜, 뭐야? 뭐, 뭐라고?
서울 중랑구.
서울?
어, 중랑구.
서울.
여러분들 여기는 망우역이에요. 저 이제 집 가려고 지금 지하철 타고 가고 있어요. 여러분들 안녕.